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12월의 첫째 날, 이제 진짜 한 해가 얼마 안 남았네요. 그리고 오늘은 비가 옵니다. 이 비가 그치면은 기온도 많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십시오. 지난 시간에 스케치업에서 곡면, 이쪽 이런 곡면이나 이런 원기둥이라고 해나, 이걸 뭐라고 하죠? 실린더 이런 모양 이런 데다가 매핑하는 것을 스케치업에 기본적으로 내장되어 있는 기능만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은 조금 더 진화를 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루비 익스텐션 플러그인을 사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근데 그것도 사용법을 알아야 되니까 그걸 일단 배워볼게요. 자, 그럼 먼저 여기 보시면은 이게 지금 제가 캔이라고 하고 캔 음료라고 하고 이렇게 상상을 해서 만든 건데, 사실은 이게 캔 같지가 않고 무슨 드럼통 같습니다. 제가 그냥 짧은 시간에 얼렁뚱땅 쭉쭉쭉 만들어서 어떤 자세한 부분은 표현을 안 했고, 그냥 이것도 귀찮아서 그냥 이렇게 대충 해갖고 했는데, 그래서 그냥 지난 시간에도 여기다가도 한번 매핑을 했었나? 제가 기억이 좀 아리송한데요. 어쨌든 이렇게 매핑을 해서 보시면은, 자, 이렇게 됐죠? 자, 이런 걸 가지고 이제 루비를 익스텐션 플러그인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볼 텐데, 먼저 이상하게 생긴 이 <laughs> 캔인지 드럼통인지 아무튼 그 사이즈도 엄청나죠? 이 사람 크기입니다. 이 사람 크기 사실은 이게 좀 작게 했어야 되는데 제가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하게 됐어요. 자, 이거를 일단 모델링을 먼저 할게요. 짧게 모델링을 짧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시간이 조금 모델링하고 매핑하다 보면 시간이 좀 걸릴 수는 있는데, 여러분들 시간을 좀 투자해야 얻을 수 있는 게 있다는 거 아시죠? 자, 그럼 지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왜 만들었냐면은, 일단 한번 기본적으로 우리가 일반적인 상식 가지고, 여기 있는 상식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본다면, 캔을 만들어 본다면 어떻겠습니까? 여기 서클 이용해서 쭉 한 다음에, 그죠? 이 상태에서 extrude tool을 이용해서 쭉 끌어올리고, 여기서 어떤 변화를 주겠죠?
여기서 이동키를 선택해서 컨트롤 키 누르고 복제를 해서 아래쪽으로 살짝 내려주고, 이 상태에서 바깥을 선택하고 스케일 키를 눌러서 똑같이 양쪽으로 벌려주는, 아, 이게 아니군요. 이러면 전체가 묻어가지고 이렇게 되죠. 컨트롤 Z가 아니라 이렇게 컵 모양이 됐네요. 컨트롤 Z. 이게 지금 이런 원에서는 바깥쪽으로 extrude가 안 됩니다. 눌러도 자, 안 되죠. 근데 제가 다음 다음 시간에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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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에 하게 될 여기 joint push pull이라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이걸 하면은 이게 돼요. 이게 좀 과하게 지금 해서 그렇지 조금만 하면은 이런 식으로 extrude가 됩니다. 신기하죠? 이렇게 해서 P 눌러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캔 들어간 부분, 실제 캔이 이렇게 많이 튀어나오진 않았죠. 제가 지금 현재 캔을 가지고 작업을 하는 게 아니라서 그냥 대충 이런 식으로 어쨌든 뭐 손으로 한다면은 이렇게 되겠죠. 여기도 살짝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것도 표현하기가 참 애매합니다. 자, offset 키를 눌러서 안으로 이렇게 들어서 바깥쪽 한번 두고 여기서 다시 한번 offset F 쭉 해서 이 부분을 여기도 같이 선택하는, 여기만 같이 선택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위쪽으로 move 키를 이용해서 위로, 아이고, 위쪽으로, 아, 이게 자꾸 왜 이동을 하지? 자, move M Z축 방향으로만 살짝. 자, 그러면 이렇게 캔이 바닥 쪽이 움푹 패였죠. 여기서도 뭐 스케일을 해서 이렇게 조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컨트롤 키 누르고 하면 센터를 기준으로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은 이 안쪽이 이 바닥 쪽이 이렇게 살짝, 아시죠? 움푹 들어간 거 캔이 이렇게 생겼죠? 그리고 요거를 Push-pull tool을 이용해서 살짝 컨트롤 키 누르고 복사해서 그 push-pull, 뭐 어떤 이런 식으로 어떤 이런 형태가 있을 거예요. 근데 이걸 정상적으로 잘 만들려면 시간을 많이 들이고 이렇게 좀 섬세한 부분들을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면은 <coughs> 죄송합니다. 이 캔이나 뭐 또 이런 것들을 만들기가 쉽지가 않아요. Push-pull이나 뭐 이런 걸 이용해서 하기는. 그래서 지금 알려드리려고 하는 게 역시 지난 시간에 했던 이런 걸 이거 아니죠? 이 여기 원, 이 구 만들 때 사용했던 이쪽 Follow Me tool을 이용해서 할 거예요. 근데 그것과는 조금 모양이 좀 다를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해볼게요. 그러기 전에 직접 한번 예를 들어 하나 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다음 다음 시간에 하려고 미리 만들어 놓은 건데, 요거 이제 하는 방법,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지금 이 병의 형태, 병을 측면에서 보고 그 측면에서 본 걸 반을 자른 형태의 어떤 이겁니다. 이걸 이용해서 얘를 한 바퀴 이렇게 돌리면 이런 형태가 나온다는 거를 미리 지금 보여드리려고 했던 거고, 요거 이제 다음 다음 시간에 설명을 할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그릴 건데 시간이 좀 필요해요. 캔 모양의 캔을 측면에서 보고 그 측면을 반을 잘라서 요렇게 요쪽 부분만 그릴 겁니다. 자, 이게 지금 그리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은데, 이 한 번에, 아이고, 이건 3D가 아니지. 제가 자꾸 2D에서도 3D를 막 착각을 합니다. 이 상단 부분도 살짝 움푹 패였죠. 아래쪽도 물론 그렇지만 그거를 다 감안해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냥 대충 해갖고 하면 이런 모양이 안 나와요. 자, 그럼 지금부터 그냥 무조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저는 일단 작업의 용이성을 위해서 얘는 바닥은 지우겠습니다. 이 라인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이 안쪽은 필요가 없어요. 나중에 작업하다 같이 붙어버리면 곤란하니까. 자, 툴 사각형을 R, 단축키 R이에요. Rectangle. 자, 이 상태에 일단 저는 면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왜 여기까지 가지? 방향키를 이용하려고 그랬더니 안되네. 자, 이 상태에서 자, 이렇게 이 크기는 상관이 없습니다. 제가 이 바탕을 허공에다 이 라인을 긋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기 때문에 면을 하나 생성을 했습니다. 이 상태에서 면을 막 자르고 해서 뭐 할 거예요. 자, 이쪽 모양을 이렇게 만들 겁니다. 이쪽 일단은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해요. 외형. 자, 그래서 외형이 이 부분은 일단 여기 한번 자르고 나중에 삭제하기도 하고 할 거니까 선을. 자, 그리고 여기 잘라낼 거예요. 이렇게. 자, 좀 확대하고, 몇 점에서 여기가 여기하고 여기하고 간격이 있으니까 한 이만큼 된다고 생각하고, 이 상태에서 쭉 일단 여기까지 꺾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탁 치고, 자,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이게 여기에요. 이제 평 내려와서 아래쪽도 마찬가지 라인 툴 이용해서 여기도 이쯤에서 할까요? 이쯤에서 쭉. 너무, 너무 높은 것 같은데 모양새가 그냥 대충 이렇다고 합시다. 자, 이렇게 쳤죠. 자, 그렇다면은 여기 이 부분 지금 여기서 여기가 멀잖아요. 여기도 들어가야 되겠죠? 상단 쪽이. 자, 이렇게 해서 여기도 요쯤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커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도 이제 선이 지금 직선으로 되어 있는데 이걸 부드럽게 만들어 줘야 되잖아요. 그럼 여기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야 되겠죠. 이 정도로 뭐 선이 완전히 되게 되는 게 안 돼. 그때 쓸 수 있는 게 이제 아크 툴이죠. 이게 요 아크가 제일 많이 씁니다. 다른 것도 있는데 저는 이게 제일 편하더라고요. 머리 복잡하지 않고. 자, 여기 찍고 여기 찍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게 좀 쓰기가 불편해요. 자, 이렇게 찍고 이쪽은 여기 찍고 여기 찍고 이렇게. 이게 좀 이렇게 생겼다고 합시다. 제가 지금 시간이 강조하다 보니까 시간을 빨리빨리 진행해야 되잖아요. 너무 길으면 안 되니까. 그래서 자, 이런 모양을 만든 다음에 얘는 여기를 delete 키로 다 지웁니다. 그냥 여기도 지워. 팍. 여기도 지우고 팍. 여기도 지우고 탁 탁 짠 짠. 자, 어때요? 그럼 비슷하게 이 모양이 나왔죠? 자, 여기도 좀 부드럽게, 더 이거 너무 많이 차이가 나니까 잘라버리겠습니다.
자, 여기 잘라 버릴게요. 이렇게 해서 그냥 지워 버리겠습니다. 그냥 천천히. 자, 얘 왜 선이 이렇게 생겨 먹었지? 왜 이런 선이 생겼을까요? 자, 여기도 이 툴을 이용해서 살짝 살짝 돌리고 삭제하고, 아이고 마이크가 앞에서 가리고 있어 가지고. 자, 여기도 이렇게 하고 얘도 지우고, 자, 이쪽 이렇게 해서 그냥 대충 들어갔다고 쳐요. 속에까지 표현을 하지 않겠습니다. 스케치업에서 이런 세부적인 표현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그냥 대충. 자, 여기도 이렇게 들어갔고 이렇게 사선으로, 이거 두 단계로 나눴어야 되나? 두 단계로 나눠 볼까요? 이거를 이쪽으로 한번 더 이 정도로 해보겠습니다. 여기 지우고 여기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아크 툴 짠, 짠 해서 조금 이렇게 안쪽 지우고, 자, 이쪽도 이 밑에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제가 자세히 몰라 가지고 지금 조금 그러네요. 그냥 느낌대로만 하겠습니다. 들어가서 여기서 살짝, 너무 과하게 하면 또 너무 너무 그러니까 아무리 대충이라도, 자, 이렇게 해서 지우고, 이 아랫부분도 아마 속으로 이렇게 해서 표면 측면에서 본다면 이렇게 들어갔을 거예요. 아마 들어갔을 겁니다, 분명히. 그래서 저는 이 툴을 이용해서 다시 여길 찍고 여길 찍고 이 위쪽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살짝 들어간 상태에서 이렇게. 이게 안 되네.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자, 이렇게 그냥 할게요. 대충. Delete 지우고 지우고 얘도 아이고, 얘도 지우고 얘도 지우고. 자, 그러면은 이게 측면에서 보는 어떤 형태가 됐어요. 근데 이걸 하나 복제를 더 하나 하겠습니다.
복제를 해서 무브 컨트롤. 자, 이걸 왜 제가 복제를 했냐면 일단 이제 결과를 보시면 알 겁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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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자, 얘도 클릭. 조금 복잡해. 이게 섬세하게 작업을 하다 보니까 더 머리가 아픕니다. 생각처럼 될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 상태에서 자, Move Tool 컨트롤 키에서 복제해서 안쪽으로. 너무 두껍죠? 캔이 이렇게 두껍진 않은데 아무튼 이게 좀 불편해요. 자, 그냥 두껍게 하겠습니다. 자, 여기 막아주고 이쪽도 요걸 이용했으니까 막아주고 그냥 비슷하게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내부야 뭐 어떻게 생겼는지 뭐 몰라도 되지 않습니까? 자, 얘들은 너무 이거 왜 이렇게 밑으로 내려왔지? 이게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면 안 되는데? 아니, 밑으로 내려온 게 더 내려왔어야 되는데. M 힘들어요. 아래로 더 내려와. 이놈 아래로 더 내려와. 더 내려와야 돼. 아이고 힘들어요. 아이, 얘가 따라와 버렸네? 붙어서 그렇구나. 에이, 그냥 따로 그리겠습니다. 얘 지워. 사실은 안쪽은 굳이 표현 안 해도 되는데 그냥 따라 그릴게요. 그냥 이것 때문에 시간 다 잡아먹네. 에잉. 자, 얘도 지워. 얘도 지워. 직접 그리겠습니다. 그냥 얘는 뒤로 빼도 되죠 뭐. 뒤쪽으로 빼도 돼. 왜냐면 뒤쪽 이 안쪽도 이 바깥쪽과 똑같게 하려고 이걸 복제를 한 건데, 아, 이게 참, 이 해제 쉽지가 않네요. M 스케치업이 불편한 점이 있어요. 이런 거는.
그렇게 멀리 가면 안 되지. 다시 하겠습니다. 그냥 요렇게 할게요. 아우, 더 이상 안 되겠다. 자, 여기 대충 아래로 만들겠습니다. 여기 선을 잘라야 돼서, 얘를 잘라야 돼서 여기서 둥글게 한번 하고 비슷하게 비슷하게, 자, 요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지워요 또. 자, 이렇게 하고 여기는 그냥 해야 되겠다. 이렇게 됐다 치고 살짝, 이거 그냥 이렇게 끊겠습니다. 아이고, 지금은 뭐 모델링 시간이 아니니까 그냥 이렇게 그린다는 것 정도로만 아시고, 자, 이렇게 하면은 여기도 이걸 다 그리면 안 됩니다. 잘라야 돼요. 자, 라인 L 쭉, 자, 이렇게 해서, 아이고, 오호, 이거 잘라. 얘는 선을 삭제를 하지 않겠습니다. 왜냐면 이 선이 생겨야 나중에 구분선이 생긴데, 나중에 잘라도 되긴 하지만은 일단 이 부분은 좀 내둬 보겠습니다. 한 번에 돌리려면 이게 없는 게 낫겠다. 한 번에 돌리려면 통으로 다 연결돼 있어야 돼요. 자, 나머지는 이제 필요가 없습니다. 나머지 선들은 다 지워버려요. 싹 다 지워버립니다. 자, 이렇게 됐어요. 껍질입니다. 껍질. 표면이 알루미늄 두께예요, 이게. 물론 뭐 이렇게 두껍진 않지만은, 자, 이런 식으로. 자, 이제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작업을 진행합니다. 자, 여기는 선이 여기 하나 해서 선을 여기다 좀 나눌까? 여기도 나누겠습니다. 제가 이유가 있어요. 나눈 이유. 여기도 하나 나누겠습니다. 이렇게. 자, 근데 이렇게 나눠 놓으면 여러 차례 진행을 해야 돼요. 자, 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자, Follow me를 하기 전에는 제일 먼저 가이드라인, 이 원으로 돌릴 거예요. 선택을 합니다. 그 다음에 Follow me를 선택하고 face를 이제 선택하면 돼요. Face, 이 면. 자, 맨 아래 거 먼저 한번 하겠습니다. 샷! 어때요? 돌았죠?
여기서부터 여기가 중간이니까 이렇게 도는 거예요. 그럼 바닥면은 제가 작업을 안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됐어요. 바닥면 나중에 만들어줘도 되겠죠? 그거는 충분히 push pull로 되니까. 자, 다시 한번 이게 여기서 하면 안 돼요. 이렇게 다시 한번 여기 밑에 라인을 선택해 주고 다시 push 이 뭐야 follow me를 선택하고 짠! 됐죠? 그 다음에 다시 가이드라인 선택하고 follow me 그렇지. 그 다음 다시 라인 선택하고 follow me 착. 자, 그러면 어떤 이런 형태의 모양이 됐는데 제가 착각을 했죠. 왜냐면 이 정도면은 높이가 될 줄 알았는데 사실은 이게 완전히 그냥 뚱뚱보가 됐네요. 뚱뚱보. 그죠? 그래도 뚱뚱보라도 일단은 이런 식으로 만든다는 거를 알려드렸습니다. 자, 여기 이쪽 부분은 offset 이용해서 F, 다시. 아, 여기가 면이, 여기 라인이 없기 때문에 여기까지 선택해서 얘는 offset이 안 되네요. 문제네. 자, 이런 식으로 여기는 만약에 여기도 offset이 안 되려나? 여기도 F, 여기도 offset이 안 되네요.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얘는 이제 지웁니다. 그냥 바닥. 그러면 끝난 거예요, 얘는. 이렇게 F가 안 돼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그냥 복제를 해볼까요? M 같이 늘어나서 안 되죠. 이 상태에서 줄여가지고 S 컨트롤 키 누르고 쭉 진 상태에서 왔던 그대로 Move tool 이용해서 모델링 하는 데는 순서가 없습니다. 방법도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자기가 할 수 있는 방법을 다 동원하는 겁니다. 자, Z축으로만 이용해서 자, 그래서 붙었죠. Z축으로만 붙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얘는 이제 선택이 되니까 이 상태에서 S키를 이용해서, 아니 S가 아니라 Move tool 이용해서 위쪽으로 넣어 볼게요.
아, 이게 얘하고 얘하고 지금 안 되네요. 얘 여기서만 할게요. 그럼 여기서는 이제 offset 먹일 거예요. 어? 아이고, 이게 속으로 붙어버렸구나. 그냥 가겠습니다. 이 방법이 안 되네요. 여기다가 아, 또 이 follow me가 또 요런 단점이 있네. 저도 지금 follow me로 이거는 좀 처음 그려보는 거라 제가 이런 거 그릴 일이 없으니까요. 저는 건축 쪽이니까 제가 이걸 어찌 할까? 얘도 뚱뚱보 될 텐데 여기 한가운데란 말이에요. 한가운데를 놓고 라인을 하나 그어서 좀 줄이겠습니다. 그냥 여기다 놓고 수직선 하나 큰 상태에서 얘를 기준으로 잘라버려요. 얘를 딱 잘라버려 그냥. 그럼 조금 길어지겠죠? 뚱뚱거보다. 아이고, 다시 L 요 정도 자르면 될까? 너무 자르면 또 안되니까 이게 센터네. 자, 이렇게 해서 얘는 지워주세요. 지워주세요. 그리고 얘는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왜냐하면 이걸 기준으로 센터에서 그냥 그대로 돕니다. 그러면 뚱뚱보 똑같아요. 중간에 그 허공이 뜹니다. 허공. 자, 한번 해볼게요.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선택하고 가이드 선택하고 follow me. 얘는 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 차례 할 필요가 없어요. 다 연결돼 있어. 한 번만 하면. 자, 어떻게 여기 뻥 뚫릴 겁니다. 자, 시간도 걸리네. 자, 보세요. 뻥 뚫렸죠? 여기 없었잖아요. 여기도 뻥 뚫렸죠? 여기도 뻥 뚫렸어요. 컨트롤 Z. 그래서 얘를 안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부분이 여기에 닿을 때까지. 자, Move Tool M. 그 다음에 방향키 한쪽 방향으로.